법원행정처장님, 그 대법관이시죠?
네.
예, 1심, 2심은 사실심이라고 합니다. 3심은 법률심이라고 하고요. 헌재는 헌법심이죠.
네.
저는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은 국민들께서 좀 알기 쉽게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대법에서는 양형 또는 손배소 액수를 산정하진 않죠.
양형은 징역 10년 이상 선고된 사건만 상고 이유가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상고 이유가 되기 때문에. 근데 뭐 징역 15년, 20년 이렇게 선고하진 않으시잖아요.
예, 별도로 따로 예, 상고심에서 형을 선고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대법에서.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를 들면 2심에서 무죄다. 그런데 3심에서 예를 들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할 경우엔 뭐 징역 몇 년 이상 해라. 이렇게 선고하진 않잖아요. 대법이.
예, 그렇게 지침을 냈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면 2심에서 만약 다시 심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2심의 판결이 만약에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상고를 한다. 그럼 대법으로 가죠.
예.
예. 그러면 대법에서 판결을 끝내는 게 3심인데 파기환송하면은 그럼 그게 4심제인가요? 그리고 2심에서 판결하고 나서 다시 대법으로 상고하면 그건 우리나라 5심제입니까? 그리고 나서 위헌적인 혹은 기본권 침해가 있거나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거나 해서 등의 사유로 재심을 신청할 경우에 그럼 우리나라를 6심제라고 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법에서의 판결 또는 1심이든 2심이든 법률심이잖아요. 그렇죠? 헌법 판결은 하지 않잖아요. 민사, 형사 등의 법률 판결을, 법률 재판을 하는 거잖아요. 민사 재판, 형사 재판 등의. 그렇지 않습니까? 헌법 재판도 하십니까? 대법원에서?
대법원에서는 위헌 법률을 제외하고 위헌 명령 규칙 처분은 합니다.
그러니까 안 하시잖아요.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것 자체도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헌법과 관련된 판결은 헌재에서 해야죠. 그러면 대한민국 헌법을 지금 방금 부정하신 듯한 말씀을 하신 것 같아서 저는 헌법과 관련된 판결은 대한민국 헌법에 헌재에서 하도록 하고 있고, 법률과 관련된 그 이하, 헌법 이하 법률과 관련돼서는 저는 대법이 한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마 그 부분도 다시 이론은 없으실 거라고 보고요. 헌법재판소 사무처장님.
네.
그러면 권한쟁의 심판은 제가 뭐 작년 국정감사 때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권한쟁의 심판 청구는 저희 행정권의 침해입니까? 헌재가 침해하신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위헌법률 심판을 할 경우에는 저희 입법권을 침해한 것입니까?
네. 전혀 그렇지 않고 법상의 권한입니다.
네.
예.
탄핵 심판 청구는 그러면 이 국회의 탄핵 청구권이나 혹은 이 행정부의 장관 임명권 등을 침해한 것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죠. 그럼 위헌정당 심판은 헌법 8조가 정하는 정당 설립의 자유를 침해한 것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죠. 그러면 개인이 헌법소원을 제기할 시에는 그것도 당연히 헌법수호의 의지와 책무, 의무와 책무가 있기 때문에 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 헌법재판소가 헌법심을 하겠다고 하는 것이 위헌이다 혹은 사심이다 라고 하면 입법권과 행정권은 다 헌재가 판결을 하는데 사법부의 사법권만 판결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건 저는 대법원이 아직도 성역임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지금까지 법원의 재판에 대해서만 헌법소원의 대상에서 제외되어져 왔기 때문에 사실상 그것을 유지하는 것은 헌법으로부터 자유로운 영역을 만들어 달라라는 그런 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